2024년 1월 9일 국제법무팀입니다. 저희 국제거래 중재 관련해서 중소기업의 국제중재 절차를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업 담당자분들, 그리고 중소기업, 그리고 무역업체들은 보통 이제 이런 컨텐츠를 많이 찾아보시고 신경을 많이 쓰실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국제중재, 대한상사중재원이라든가 뭐 싱가포르, 일본, 뭐 베트남 이런 중재소들을 알아보시면 법적 비용, 그 변호사 비용부터 해서 이렇게 법률 비용들이 굉장히 많이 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국제법무팀은 가장 효율적으로 이제 중소기업의 국제중재 절차를 가장 이제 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방법들, 그런 내용들을 상담해 드리고 자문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재 절차까지 진행하고 중재 판정까지 받아서 집행까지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러한 여러 가지 이제 노하우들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신속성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일단 중재계약서, Arbitration Agreement라고 하는 중재계약서에 중재기간을 명시합니다. 이제 Arbitration Agreement라고 꼭 굳이 얘기를 안 하고요. 뭐 Purchase Agreement라든가 뭐 Trade Agreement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제 계약서의 이 종류들이 있을 텐데, 그 종류 중에 한 조항으로 이 중재 조항을 넣습니다. Arbitration에 대한 이제 내용들, 그러니까 뭐 문제 해결을 위해서 중재를 하겠다. 어떤 관할 지역에서 진행을 하겠다. 제3국인 싱가포르, 뭐 베트남 이런 데서 중재로 진행을 하겠다라는 식으로 명시만 하면 이제 신속성을 활용할 수 있는 가장 이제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 중재 절차의 특정 시점, 중재 신청서 접수 시점으로부터 중재 판정문이 나올 때까지의 기간을 중재 계약서에 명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점들이 있습니다. 중재 기간을 명시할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이제 신속성을 어떻게 보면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계약서에 담을 수 있다라는 거. 중재 조항에 기한이 있는 경우는 중재 기간에서 가능한 일을 준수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3일 안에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됩니다. 중재를 해결해야 됩니다. 이런 비현실적인 조항들은 이제 채택되기가 어렵죠. 그렇지만 이제 최대한 이제 중재 기간 안에서 판정부에서 그 기간을 최대한 맞춰주려고 노력을 많이 한다라는 걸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각 중재기관의 신속 절차를 이용합니다. 보통 이제 뭐 각 국의 중재소들을 다 따져봐야 되겠지만, 각 중재기관의 신속 절차를 이용하려면 중재기관별로 금액에 따라 신속 절차를 이용할 수 있는 규정을 두었는데, 가장 많은 중재 사건을 다루는 ICC 이런 경우에 분쟁 금액이 300만 달러, 이게 36억 원 정도죠. 35억에서 36억 원 정도라면 하면 그런 경우 이하의 경우는 이제 조금 소액 사건이라고, 뭐 소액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이제 중재 사건의 규모에 비교해 보면 이제 소액으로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300만 달러 이하인 경우는 신속 절차를 적용을 해서 빨리 진행을 해라 라는 내용인데, 문서 제출 절차를 없애거나 절차 자체를 간소화해서 6개월 이내에 판정이 내려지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분쟁이 일어나고 이제 이러한 중재 신청을 해서 6개월 이내에 판정이 내려진다. 굉장히 이제 신속한 그런 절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보통 법원에서 진행을 해보고 이제 1심 판결 받고 그 다음에 집행을 하려고 하니까 또 항소가 되고, 그 다음에 항소해서 이겼는데 또 집행을 하려고 하니까 또 대법원까지 가고, 뭐 그런 경우들을 많이 느껴보셨던, 겪어보셨던 분들은 이런 중재에 관련된 내용들이 얼마나 신속한지, 그리고 이제 국제계약을 할 때 얼마나 이제 도움이 많이 되는 조항인지 실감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단 긴박한 일정으로 해당 기간 동안 주장과 입증을 충분히 하지 못한다면 더 큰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뭐 주장과 비용 입증을 충분히 하지 못하면 일단 패소할 수 있고요. 뭐 아니면 이제 기간을 늘려달라는 내용들을 여러 가지 이제 법률 비용들로 추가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겠죠. 그러니까 긴박한 일정들은 뭐 합리적인 기간들이 이제 보장이 되어야 신속한 것도 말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국제중재의 경우는 이제 우리가 뭐 무역을 진행을 하든 아니면 관세 업무를 하든 아니면 어떤 뭐 다른 나라와 뭐 supply agreement 같이 이제 다른 나라 잘 모르는 나라에 우리의 물건을 이제 납품을 하든 이제 국제계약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영문의 계약으로 이제 기본적으로 진행을 하고, 만약에 분쟁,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중재를 하자라고 이제 포함을 시키게 되죠. 그런 경우에 이제 국제중재 분쟁을 해결할 때 국제중재를 이제 이용을 하게 되는데, 비용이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뭐냐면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자국민의 어떤 언어가 아닌 영어를 사용해서 분쟁 해결을 하려고 할 것이고, 이 중재 절차에 딱 걸맞는 어떤 전문가를 선임하려면 아무래도 이제 퀄리티가 있는 분들이 이제 이러한 전문가로 활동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비용 부담이 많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억울하게 법적 권리나 절차를 포기하면서까지 손해를 감수하고 그냥 뭐, 그냥 됐다. 무슨 중재냐, 소송이냐. 그냥 이제 저쪽에 그냥 우리가 손해를 보자. 저쪽에 이제 다 가져가라고 해라. 물건을 다시 돌려받지 못해도 어쩔 수 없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포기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저희 국제법무팀에 일단 연락을 주셔서 중소기업 맞춤의 효율적인 자문과 중재 진행이 가능한 그런 절차들, 그러니까 이제 카르텔 같은 것들이 있어요. 중재에도 이제 대기업들 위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돈이 많으면 이깁니다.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저희 국제법무팀에서는 중소기업 맞춤의 이제 효율적인 자문과 중재 진행이 가능하도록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담을 받아보시고 어떤 경우로 어떤 비용 정도가 들고 어떻게 해결하는 게 좋지, 뭐 그런 내용들을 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국제법무팀은 02-598-9021, 그 다음에 info@ibtlex.com, 그 다음에 카카오톡이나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등으로 이제 내용들을 보시고 상담 요청을 해주시면 좋고요. 이제 중소기업들 또는 무역업체들 환영합니다. 저희가 이제 무역협회 자문을 하고 있는 그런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 포진되어 있고요. 이제 국제법무팀이 이제 저희 법무법인 린이라고 하는 대형 펌에 속해 있는 법무법인 린의 국제법무팀에서 국제무역 해외 진출 카테고리로 이제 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중소기업에 이제 맞는 중재 절차를 이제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잘 상담을 해드릴 수 있고요. 특히나 또 저희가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 위주로 자문을 하고 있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중소기업 대표님들이나 임원분들 또는 담당자분들이랑 여러 가지 이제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맞게 여러 가지 이제 니즈에 맞는 그런 이제 대화가 잘 이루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잘 친절하게 상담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